끼리 다 모여서 다시 의논해 보기로 했대.
난 운동이라는 건 안 했는데.
얘기? 가족끼리 다 모여.
아빠, 아이패드는 어딨어? 아이패드 어딨어? 아빠, 아이패드. 아빠? 팬티. 나 줘야지.
아, 해!
나 그거 해야 돼.
뭐?
그거.
뭐래?
그거. 뭐지, 그, 자전거 사야 돼.
아, 이걸, 이거 아빠 지금 일해야 돼.
엄마한테.
누나한테, 누나한테 달라고 그래, 누나한테.
아, 아, 거기엔 안 나오잖아. 찾으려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. 어, 맞겠지, 아빠? 아하하. 아빠, 그냥 사고만 놀게, 응, 제발. 사기만 할게. 아빠, 사기만 한다니까. 아빠, 사기만 한다고. 응, 제발. 사기만 할게. 아빠? 아빠?
잠깐만 좀 나와라.
아, 진짜. 아빠?
응?
사기만 한다고. 일단 사, 사기만 할게, 아빠! 아, 그래. 이게 말하기 소리를 들으, 더 크게 말하면 한 번에, 아!